3하고 뒤에 나오는 청산별곡하고 오늘 진도 나가는 건 마무리 지을 거예요. 어떻게든 시작해 봅시다. 책으로 세상 읽기. 책 읽으면 세상이 읽히나? 이 이야기는 책 속에 세상이 담겨져 있어요. 책을 통해서의 세상을 바라봅니다. 읽기를 통해서 요 말이 중요하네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소통하는 밑줄 독서는 사회적 상호작용이다. 책 읽고 나 혼자서 끝이 아니야. 글을 읽으면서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시 밑줄, 읽기가 글을 통한 사회적 상호작용임을 이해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생각을 공유하면 됩니다. 밑에 소단원 지식 넓히기. 이 말 지금 벌써 순식간에 세 번째 나오죠? 이쯤 되면은 어떻게 해요? 그냥 예의상 빨간색 밑줄 그어주는 거지. 사회적 상호작용. 읽기는 독자의 머릿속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의미를 구성하는 게 아니라 끊고 독자가 속한 사회적 문화 맥락 속에서 다른 구성원들과 상호작용하며 의미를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라는 건 도대체 뭐예요? 글은 매개체야, 매개체. 글이 가운데에 있고 작가가 있고 또 독자가 있고 독자 1이 있고 독자 2가 있고 독자 3이 있고 책을 매개로 이 사람들이 다 묶여 있는 거잖아요. 글쓴이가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거나 말하고 싶은 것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매개체, 통로입니다. 그러면 글을 읽는다라는 건 어떤 거입니까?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일. <clears throat> 1차적으로는 글쓴이와 독자의 대화. 넓게 보면 집단과 집단, 계층과 계층, 지역과 지역, 시대와 시대가 만나는 사회문화적인 사건이다. 책 읽으면서 나는 지금 사회문화적 사건의 한복판에 있어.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읽기 행위를 통해서 서로 소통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식문화가 전수 전파되고 사회가 결국엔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재밌는 이야기, 우리 흔히 이야기한 달달한 인소 이런 것도 되나요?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여기에서는 어떠한 글들, 사회적 문제를 다룬 글을 읽고 아, 그게 문제가 될 수 있구나. 이게 문제가 되는구나. 그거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형성하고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여론을 형성하면 문제인 줄 몰랐던 게 문제로 드러나고 그거를 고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는 사회적 문제를 다룬 글을 읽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실마리를 만들 수 있다. 그 정도로 확인해 놓으시면 돼요. 쓰여져 있는 말은 아니야. 다음 페이지. 53쪽에 생각 읽기, 자이언티 양화대교. 우리 집엔 매일 나 홀로 있었지. 됐어. 패스. 죄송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래퍼는 BY예요. 고등학교 후배님이셔. 이나부고. 자, 됐고요. 밑에 <coughs> 만화 돋보기. 새로 나온 책 판매대에 저출산 사회에 관련된 책들이 많네. 이게 사회 문제지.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세계적인 화두 이슈야. 그런 책들이 많이 나왔나 봐. 최근 나온 책들을 보면 요즘 화제거리가 뭔지 알 수 있지. 그래서 책을 읽으면 그 사회의 맥락을 알 수 있는 거구나. 사회의 맥락을 알 수 있어. 밑줄. 이 책 다 봤었는데 같이 읽어볼래? 그래. 책을 읽고 감상을 나누어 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것들이 사회적 상호작용하는 거지. 얘네들이 이야기를 나누면. 만화 돋보기. 책을 통해서 이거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래? 다시 빨간색 밑줄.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는 겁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확인해 놓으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다들 어떻게 혼자니 아니면 형제가 있니? 혼자예요? 그대는? 있고요. 있고. 그래요? 혼자로서 장점이 많아 좀 단점이 이렇게 가끔 이렇게 문득문득 막 생각나고 그래? 별 생각 없어요? 우리 딸은 동생 엄청 싫어하거든요. 사랑을 뺏길 거라고 생각을 하나 봐. <clears throat> 다음 글을 읽고 다음 페이지 사회적 문제를 바라보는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해보자. 그러면은 생각해야겠지. 아, 다음 글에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사회적 문제가 나올 거고 글쓴이의 생각, 그것에 대한 생각, 긍정적으로 바라보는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지, 그것의 원인이 뭔지, 해결책은 어떻게 갈 건지 거기까지 얘기가 다 나와주기는 해야 될 거예요. 시작해 봅시다. 왼쪽 사회적 문제를 다룬 글을 읽어봅시다. 글쓴이의 해결 방안을 파악해보고 자신의 의견을 정리해서 공유해봅시다. 다시 밑줄 읽기는 사회적 상호작용의 과정입니다. 이 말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는 좀 외워주자고. 글의 종류는 칼럼이래요. 칼럼. 오른쪽 위에 볼게요. 칼럼이라는 것은 신문이나 잡지 등에 싣기 위한 글입니다. 시사, 사회, 풍속에 관해 짧게 평론한 글이다. 평한 글이다. 길이가 길면 지루하기 때문에 짧게 씁니다. 사회의 문제와 글쓴이의 의견, 해결 방안이 명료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글을 읽으면서 사회 문제, 글쓴이의 의견, 해결 방안 각각 전부 다 찾아서 체크해야 되겠네. 본문에서 제시한 사회 문제와 해결 방안이 제목에 집약되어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최악의 저출산 현상, 요거는 문제지.
밑에 해결책은 공동육아, 말 그대로 해결책 나타나 있죠. 어머, 제목에 문제와 해결이 다 나타나 있네. 왼쪽 본문으로 넘어올게요. 개관, 칼럼이고요. 사회 문제를 분석했습니다. 공동육아 합시다 니까 설득이겠죠. 저출산 현상을 제재로 해서 주제는 언제나 중요하니까 빨간색 별표. 저출산 해결하기 위한 방법. 하지만 우리는 그 해결 방법을 이미 알고 있죠. 뭐예요? 공동육아. 통계 자료를 나타내서 주장의 신뢰성을 확보합니다. 아무튼 글을 쓰는데 구체적인 숫자 한 번만 나와도 그거 구체적인 수치를 활용한 신뢰성 강화, 근거를 강화합니다. 주장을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무조건 들어가는 말. 저출산 해결을 위해 해결책이 하나가 아닌가 봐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라고 확인. 시작해 봅시다. 2016년 5월까지 국내 출산과 혼 <coughs> 건수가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인구 동향에 따르면 인용 어디에서 했대요? 통계청에서. 통계청에서 하는 얘기 여러분들 믿을 거예요? 안 믿을 거예요? 이거 믿을만 하지. 신뢰성을 높여줍니다. 신뢰성을 높여준다. 2000년 이래 올해 5월 가장 적은 신생아가 태어났습니다. 지난 1월부터 5월까지 누게 쌓여있는 것만으로도 신생아 수는 통계 작성 이후 가장 적습니다. 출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혼인 건수가 계속 줄어들어서 가장 적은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글쓴이는 생각합니다. 혼인 건수가 줄어들었다. 이게 뭐라고? 출산율이 저조한 원인 중에 하나라고. 얘가 원인. 출산율이 줄어든 원인. 신생아와 혼인 건수의 감소 추세는 앞으로도 이어져 최저치를 계속 경신할 것으로 보입니다. 괄호 열고 전망. 글쓴이의 전망이지. 추세가 그렇다는 거죠. 국내 출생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부는 다양한 지원 정책을 마련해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의 성과를 높이려면 출산에 대한 사회 인식을 높이고, 여기는 이제 글쓴이가 이야기한 해결책이니까요. 해결책을 파란색으로 체크하는 걸로 할게요. 출산에 대한 사회 인식을 높이고 새로운 육아 문화가 형성되어야 합니다. 출산에 대한 사회 인식을 높이기 위해서는 저출산이 심각하다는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절실합니다. 요거 오해하시면 안 되죠. 저출산이 심각하다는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 다음에 출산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거지. 화살표 이렇게 가는 거야.
저출산은 인구 감소로 직접 연결이 되고 <coughs> 인구 감소는 생산 인구를 축소해서 노동력 약화를 불러일으킵니다. 저출산, 인구 감소, 인구 감소는 생산 인구 축소, 생산 인구 축소는 노동력 약화. 저출산이 사회적 문제가 되는 이유를 어떠한 내용 전개 방식으로 인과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죠. 연쇄의 방법으로 정리해주고 있다. 저출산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고령화 추세와 맞물려 있어서 더 큰 문제입니다. 젊은 세대의 노인 부양 부담이 커질수록 젊은이들이 노인 부양하고 있나? 실제로는 아니에요. 세금 내서 하고 있는 거예요. 노인들 노인수당 나가고요. 연금 나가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 다 젊은 세대들한테 받아서 주고 있는 거야. 세대 간의 불화와 갈등이 심해지고 그럴 수 있겠지. 뭐 쎄빠지게 일하면 뭐해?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게 도와주고 나도 나 하고 싶다고 이렇게 생각하려면 할 수도 있지. 그렇지 않나? 국가의 복지재정 <laughs> 부담도 점점 증가합니다. 궁극적으로 국가 경쟁력 자체가 떨어지게 됩니다. 저는 되게 원시적인 생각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1차적인 국력은 인구수에서 나오는 거라고 봐요. 저는. 이렇게. 어떻게든 낳아놓으면 살게 돼. 아, 그런 말도 무책임하지. 아무튼 인구수가 좀 국력하고 저는 연관이 된다고 봐요. 따라서 각급 학교나 언론, 시민단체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저출산으로 생기는 문제점을 인식하게 하고 널리 알리는 데 힘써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나요? 저출산 심각해. 왜? 이유를 설명해주고 그러면은 어떻게? 널리 알리는 데 힘을 써야 한다. 널리 알리는 데 힘쓰고 끝이야? 아니야. 알리고 힘써서 목적은 뭐야? 이거야. 출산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높이는 거야. 여기까지는 괜찮나요? <coughs> 아! 아! <coughs> 뭐야? 소리 다 들어가고 있었네? 국내 적정 인구의 규모를 오늘날에 맞게 정확하게 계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요 나라 안에 몇 명이 있는 게 가장 좋은 인구수일까? 우리 사회는 점점 일자리가 줄어 고용난이 심화되고 있어요. 새로운 과학기술 발달로 노동 대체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다라고 하면 사람의 일자리가 줄어드니까 무작정 또 많은 것도 좋은 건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 그러면 어떻게? 적정인구 계속 이야기가 가는 거죠. 또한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서 생산 가능 연령이 높아짐에 따라서, 그렇지. 옛날에는 예를 들면 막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는 한 40살, 45살까지만 일하고 그 나머지부터는 일을 못해. 근데 점점 지나가면서 잘 먹고 운동도 하고 하니까 아, 50까지는 충분히 일할 수 있어. 60까지는 일해야지. 에이, 정년 65세로 늦춰. 60세도 청춘이야. 65세까지 일하게 해줘. 이제 시간이 지나면 사람이 살았으면은 70까지는 일해야지. 어디 새파랗게 젊은 놈이 65밖에 안 됐는데 놀고 있어? 이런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다고. 생산 가능 연령이 높아짐에 따라서 고령자의 근로기간이 연장되고 있다. 이와 같은 상황은 무조건 인구를 늘리는 것이 최선의 대안이 아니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무조건 인구를 늘리는 것이 최선의 대안은 아니다라는 것은 출생률을 높이는 정책에 대한 반론이고요. 아예 무조건 늘리면 안 돼요. 어차피 지금 일할 사람이 너무 많아. 자꾸 그런 사람들 늘리면 안 돼. 국가 경쟁력을 떨어뜨리지 않으면서도 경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적정 인구가 정확하게 계산이 되면 요렇게 화살표. 출생률을 높이기 위한 정책의 당위성은 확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거겠지. 적정 인구가 정확히 계산됐는데 어떻게? 지금 상황으로 계속 저출산이 이어지면 적정 인구 이하가 됩니다. 문제가 될 거예요. 적정 인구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출생률을 높이기 위한 정책의 당위성이 확보됩니다. 아, 그러네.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애써야 되겠네. 출생률을 실질적으로 높이려면 신생아 출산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새로운 문화 육아를 이루어야 합니다. 여기는 화살표가 반대죠. 신생아 출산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새로운 육아 문화를 이루어야 출생률을 실질적으로 높일 수 있는 거지. 요렇게 화살표가 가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이제 결혼을 앞둔 젊은 세대들을 대상으로 출산과 결혼에 대한 인식 및 가치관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출산과 결혼에 대한 인식 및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여기는 괄호, 누구를 대상으로? 결혼을 앞둔 젊은 세대들을 대상으로. 저한테 출산은 중요한 겁니다. 애를 많이 낳아야 돼요 라고 이야기하면 저한테 얘기하면 이미 틀렸어요. 이렇게.
지금의 결혼 적령기층은 아이 덜 낳기 운동으로 출생률이 떨어지기 시작한 80년대 이후에 출생한 세대입니다. 80년대 이후 세대들은 2명 이하의 형제 속에서 성장하면서 다자녀 가정이 매우 낯설어. 나도 형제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나보고 셋, 넷을 낳으라고 받아들이기 힘들지. 대개 2명 이하의 형제 속에서 성장하며 다자녀 가정이 낯설고 결혼하고도 다자녀 가정을 이루는 것이 생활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임을 이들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결혼하세요. 다자녀 가정을 이루시죠. 그것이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 겁니다. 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줘야 된대요. 쉽지 않을 거예요. 이를 위해 교육기관과 방송매체 등에서도 기회가 될 때마다 다자녀 가정의 행복함을 알리는 데 힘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글쓴이의 주장이죠. 다자녀 가정의 행복함을 알리는 데 힘써주세요. 그러면 출산과 결혼에 대한 인식 및 가치관이 변할 거고요. 출생률을 높일 수 있게 될 겁니다. 남녀가 함께 아이를 키우는 육아 문화를 하루빨리 정착시키는 일도 서둘러야 합니다. 똑같이 파란색. 남녀가 함께 아이를 키우는 육아 문화 정착. 젊은 여성 직장인들이 결혼과 출산을 꺼리고 피하는 가장 큰 이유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애는 엄마가 키우지 아빠는 돈 벌어오고 이게 아니 에이 요즘 세상이 어떤데라고 하는데 아직 남아있다고. 결혼해서 애 낳으면 둘 다 맞벌이였었는데 보통은 누가 일을 그만둬? 여성이 그만둬. 그게 문제라는 거지. <clears throat> 젊은 여성 직장인들이 결혼과 출산을 꺼려요. 왜? 육아로 인해 발생하는 경력 단절을 걱정하기 때문에. 공공기관뿐만이 아니라 일반 기업에서도 여성은 물론 남성도 육아휴직을 편히 쓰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법으로 보장되어 있는데 엄청 눈치 보인다고는 하더라고. 출산과 육아에 대한 여성의 부담을 덜 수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 손주가 함께 생활하는 다세대 공존주택 환경을 조성하고 육아 도우미 제도를 정착해서 대가족 공동체를 복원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각 지역이나 기업 단위로 공동육아시설을 확충해서 사회 전체가 육아에 참여하는 육아 공동체를 형성해야 합니다. 여기는 빨간색 밑줄. 글쓴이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거든요.
최종적으로 사회 전체가 육아에 참여하는 육아 공동체를 형성해야 한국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을 겁니다. 이래야 아이를 더 많이 낳게 될 것입니다. 저는 아이가 하나거든요. 엄청 힘들어요. 돈도 많이 들고 내 생활도 많이 포기해야 되고. 괴롭냐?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되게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뿌듯해해도 괜찮아. 왜 그러냐면 우리 딸내미도 아무리 이상한 짓 하고 사고치고 꼴통짓을 하고 다녀도 자식이라는 이유만으로 나한테 주는 즐거움이 있거든. 근데 그 즐거움은 어디서 대신 가져올 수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각하세요. 나는 부모님들에게 유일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존재다. 그걸 생각하시고. 옆에 나와 있는 페이지 1번. 이 글에서 다루고 있는 사회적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저출산 현상. 문제는 저출산 현상. 문제의 해결 방안. 출산에 대한 사회 인식을 높여야 한다. 우리 아까 파란색으로 이렇게 체크해놨죠? 새로운 육아 문화가 형성되어야 한다. 출산에 대한 사회 인식을 어떻게 높여요? 저출산 심각하다라는 걸 일단 공감하게 해야 돼. 공감대 형성. 적정 인구의 규모를 오늘날에 맞게 정확하게 계산해서 숫자로 보여줘. 새로운 육아 문화 형성이 되어야 합니다. 다자녀 가정 행복해요. 남녀가 함께 아이를 키우는 육아 문화를 정착시켜야 합니다. 육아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 보아요. 이러한 것들. 진짠지는 모르겠지만 아프리카 뭐 어느 부족의 아이는 그 부족 전체가 키우는 거다 뭐 그런 말도 있다라고 하는데, 글쓴이의 생각에 동의하는 부분이나 동의하지 않는 부분을 이유와 함께 적어봅시다. 출산에 대한 인식을 높이면 출생률을 높일 수 있다라는 생각에 동의할 수가 없어. 굉장히 좋은 글 읽기 자세예요. 교과서에 나왔다고 무조건 믿고 있는 거 아니잖아. 출생률을 높이기 위해 먼저 필요한 건 나는 <clears throat> 인식을 높이는 것보다 경제적 안정이 더 먼저라고 생각해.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난 남녀가 함께 아이를 키우는 육아를 정착시켜야 한다는 생각에는 동의해. 모두 책임을 져야 되니까. 주변 사람이나 마을 공동체에서 함께 육아 부담을 나누면 사회생활하는 여성의 경력 단절을 걱정하지 않고 아이를 키울 수 있어. 자연스럽게 출산과 결혼을 꺼리는 현상을 줄어들 거야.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 글쓴이의 의견에 동의할 수도 있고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그러니까 결국엔 여기엔 대놓고 나와 있진 않지만 글을 읽을 때 비판적 읽기를 하세요 라는 얘기인 거고요. 다음 페이지.
이 글에 담긴 사회적 문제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정리하고 친구들과 공유해 봅시다. 나의 상황. 결혼은 했지만 자녀를 낳지 않으려는 친지들이 주변에 많아. 우리나라 출생률이 세계 최저 수준이래. 나의 의견. 출생률이 저조해서 <clears throat> 노동 가능 인구가 줄고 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사회를 유지할 수 없겠지? 심각성을 깨닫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돼. 인식을 전환하고 육아 환경을 만들어주고. 밑에 나와 있는 친구들과 의견 딱히 나눠놓는 거 볼 거 없고요. <clears throat> 3번은 한번 확인할게요. 나 혼자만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친구들과 의견을 나누면 어떻게 해요? 저출산을 극복할 수 있는 다양한 해결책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 사회적 상호 소통. 뒤에 나와 있는 59페이지는 도저히 시험 낼 수가 없을 거고요. 61페이지에서도 딱히 확인할 거 없을 거고, 아니네요. 61페이지 밑에 거는 우리 해야 되겠네요. 최악의 저출산 현상을 해결책은 공동육아. 저출산으로 인구 감소한다. 국가 경쟁력 떨어진다. 그렇죠? 글쓴이는 출산에 대한 사회인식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그렇지. 자꾸자꾸 알려주세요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다음, 사회적 문제를 다룬 책을 읽을 때에는 자신의 삶, 사회, 문화적 상황과 관련하여 생각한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의 의견을 정리합니다. 책에 제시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적의 대안을 찾기 위한 방법 중 하나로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토의하기가 있습니다. 선생님, 토의가 뭔데요? 이미 답 나와 있어요. 토의는 문제 해결을 하는 말하기 방식이라서 토의는 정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협력적 말하기 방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 문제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럼 이거 어떻게 하지? 한번 이야기해볼까? 이게 토의라고.
다음 61페이지 함께 읽은 책을 바탕으로 신문 만들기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을 겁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이따가 시간 드리고 문제 푸실 때 63페이지 문제는 풀게 드릴 거고요. 뒤에 나와 있는 거 64페이지는 본문 내용 자체하고 중요하진 않으니까 64, 65페이지 빈칸 채워주시면 되고, 이따가 66에서부터 어디가 있냐 쭉쭉쭉 넘어가서 71페이지까지 빠져있는 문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야호! 뒤에 나와 있는 대단원 문제 에브리바디 다 같이 같이 풀어주시면 되고, 우리는 이제 한 5분만 쉬었다가 뒤에 청산별곡하러 갈 거다라는 것들.